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 신발장 정리 한번 하는 컨텐츠 진행할 건데, 구독자분들이 지금 카페에서 궁금한 것들 질문도 몇 개 받아가지고 또 같이 한번 좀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신발장에서 어떤 신발 좀 방출하면 좋을지 남겨두면 좋을지 그런 걸 좀 한번 얘기해 드릴 예정이고요. 요즘에 입는 룩까지 같이 좀 보면서 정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한번 요즘 입으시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군인이시다 보니까 좀 모자를 많이 쓰긴 하네. 그래서 스트리트로 입으면서 하나하나 포인트 주는 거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일단은 <laughs> 퍼피렛은 나가 있어. 아디다스 퍼피렛은 좀 너무 지금 본인이 추구하는 스타일이 있잖아요. 좀 캐주얼인데 스트리트로 입는 거잖아. 근데 거기에서 코디를 애같이 만들어주는 것 같아. 세련되고 뭔가 멋있게 연출이 나오는 느낌보다 애같이 만들어주는 느낌이 있어서 아디다스 퍼피렛은 강력하게 방출 추천을 드리고, 대부분 보시면 이렇게 좀 스트리트 베이스의 느낌들이 많네요. 화이트 스니커즈, 운동화 이런 쪽에서는 이 두 개 있는 것 같거든? 둘 중에서 하나만 방출한다면 아식스가 맞아요. 아식스는 캐주얼하고 베이직하고 호불호 없는 디자인은 맞는데, 지금 요분이 마지막에 입은 이런 룩들 있잖아. 이런 룩을 이제 좀 느낌있게 잘 입으려면 남들이 막 다 입는 브랜드 말고 좀 다른 브랜드로 같이 이렇게 스타일링을 해줘야 그런 느낌이 잘 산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식스보단 요 살로몬이 훨씬 더 낫다. 비주류 모델? 그런 느낌이 나고 대중적으로 사람들이 막 예쁘다 이렇게 느낄 신발은 아닌 것 같기는 해요. 다른 이런 스니커즈나 운동화류 중에서 예쁜 거를 찾지 않는다면 요거는 저는 괜찮을 것 같아서 요거는 잔류해도 될 것 같고, 아, 요 핑크색 독일고는 요즘에 입는 그런 좀 스트리트인데 세련되고 좀 깔끔한 느낌, 그런 느낌은 안 맞아. 차라리 톤 다운된 브라운이나 다크 브라운이나 블랙 솔 나오고 요런 느낌이 더 맞거든. 요것도 방출. 트래비스 스캇 요거는 저는 가지고 있어도 될 것 같은데요. 이분이 입는 이런 힙한 룩의 느낌을 잘 살려줄 것 같아. 버켄스탁 요 물은 좀 많이 진하긴 했죠. 진하기도 했고 한때 좀 유행했어서 매력있게 보이진 않는 것 같거든. 그래서 저는 요것도 과감하게 방출을 추천드리고, 컨버스까지는 어찌어찌 괜찮을 것 같아요. 원스타는. 에어포스도 저는 솔직히 all black 좋아하긴 하거든요. 그리고 이분이 입는 룩에도 보면은 에어포스 화이트 mid top보다 블랙 로우가 난 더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래서 이것도 방출해서 all black이랑 바꾸는 걸 다시 추천을 드리고, 오히려 좀 그런 느낌으로 봤을 때 이 모델 있잖아요. 요거는 가지고 있어도 될 것 같다? 막 엄청 방출마렵다 이런 느낌까지는 아닌 것 같거든? 어느 정도 좀 비주류이기도 하고 요분이 좀 보니까 얄쌍한 쉐입의 신발을 잘 매치해서 신으시는 것 같아서 가지고 있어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들긴 합니다. 릭오웬스의 협업 모델은 되게 잘 어울려서 요거는 소장 추천드리고, 개인적으로는 요즘에 살로몬 XT6나 XT4 말고 다른 신발이 좀 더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오히려 XA 프로? 이 모델도 괜찮긴 하던데 이것도 같이 알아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실버 모델도 있고 검정 모델도 있고 요거까지 괜찮긴 했어. 얘는 컬러가 조금 밝긴 한데 이 컬러 말고 좀 톤 어두운 것도 있긴 하거든요. 이런 쪽에서 한번 골라서 스타일링을 해보셔도 좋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 해봅니다. 안녕하세요. 깔끔한 클래식 스타일 입는 걸 좋아한다고 하네요. 네, 일단은 내 전문 분야는 아니거든? 어느 정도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느낌 참고. 신발이 많네. 기본으로 클래식한 룩을 즐겨 입으시면 신발 신었을 때 느낌이 단정하고 깔끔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빈티지한 거랑 더러운 거랑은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긴 해. 근데 좀 관리가 안 되어 보이는 게 요거 다 놔? 요거는 놓아줘도 될 것 같아요. 뭐 요거는 뭔가 신으면 오히려 코디를 마이너스 시켜줄 수 있는 느낌인 것 같고 요 라인은 다 좋은 것 같거든요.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세 개까지는 다 무난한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킬샷이 클래식이나 이런 아메카지 신었을 때 룩을 예쁘게 잡아내주는 것 같지는 않아. 저는 킬샷 조심스럽게 방출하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반스나 컨버스 신는 게 훨씬 더 세련될 것 같아. 아디다스는 삼바이긴 하지만 스웨이드 들어가 있는 거나 뭐 이런 디자인들이 너무 막 힙하고 이러진 않아서 얄쌍한 스니커즈로 좋은 것 같거든요. 반스 올드스쿨 같은 경우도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제일 베스트는 요분이 지금 이렇게 있는 이런 authentic인가요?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 로우 컷이면 더 좋을 것 같긴 해. 요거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얘는 빈티지한 맛이 살아있어서 조금 더 멋스럽게 보이지 않을까. 신발이 기본적으로 많으시네. 클락스도 있으시고, 지금 얘기하시는 룩이랑 안 어울리는 게 제가 느꼈을 때는 얘랑 얘랑 두 개 동시에 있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완전 정장 느낌 있고 블레이저 있고 이런 느낌보다는 좀 캐주얼하게 그렇게 풀었을 때 신는 신발 라인업인 것 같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뉴발란스보다는 아식스가 훨씬 더 현역 느낌이고 조금 더 단정한 느낌이 날 것 같아요. 첼시 부츠 라인들은 제가 감히 방출을 좀 얘기를 못 드리겠는 게 가죽 신발이 다 똑같아 보여도 라스트라던가 신발의 전체적인 쉐입 때문에 다 다르거든요. 가죽 신발들은 클래식 룩을 즐겨 입으신다는 전제하에 이 정도는 저는 가지고 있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요거는 다 킵이고요. 요 코르테이즈 같은 경우는 되게 좋아요. 귀엽고 캐주얼해서 클래식 룩이나 아메카지 룩이나 그런 룩을 입을 때 되게 잘 소화될 것 같아요. 얘까지 keep. All black 스니커즈는 하나 있으면 솔직히 좋으니까 아메카지랑 클래식 있는데 에어포스 블랙 가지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뉴발란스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방출할 아이템은 보이진 않는 것 같고, 마지막으로는 다 그냥 구두네. 여기는 근데 워낙 좀 아끼시고 본인이 더 잘 아실 것 같은데 크게 방출해야 된다 생각이 드는 신발은 없는 것 같고요. 클래식 룩에 신는 이런 더비류, 옥스퍼드류 신발들은 다 어느 정도 있는데 스웨이드로 된 더비나 아니면 좀 브라운 톤 뭐 이런 느낌의 컬러 톤의 더비라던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다른 컬러 other 소재로 하나쯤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정도 딱 정리하면 될 것 같은데요. 나머지 라인업들은 다 너무 짱짱하게 잘 가지고 계셔서 제가 근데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이런 룩을 좀 가격대 합리적이게 좀 더 풍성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게 반스 라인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쪽으로 조금 더 라인업을 넓혀보시는 걸 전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깔끔한 캐주얼 룩, 아메카지 시티 보이 느낌 좋아하신다고 하네요. 스테디 에브리웨어, 유니온 블루, 기본 담백한 브랜드 위주로 입는다고 하네요. 요분은 근데 조심스럽게 얘기 드리면 방출할 아이템들은 크게 있어 보이지는 않아. 오히려 이분은 좀 영입을 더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굳이 꼭 좀 신발장 정리를 해야 된다면 일단 에어포스 올백은 지금 이분이 말하시는 스테디 에브리웨어나 뭐 유니온 블루 이런 데랑 엄청 찰떡 느낌까지는 아니라 굳이 하나 좀 꼽아서 정리를 한다면 요거 정도? 근데 요거는 요분한테 좀 팁을 드리면 이분은 좋아하는 브랜드가 정해져 있잖아. 브랜드 인스타그램 보면 돼요. 이런 사람들은 신발 뭐 신지? 뭐 이런 거라던가 뭐 이런 로퍼들, 그리고 이런 깔끔한 신발들, 이런 거 주로 신다 보니까 그런 거 맞춰서 구매하면 저분이 원하시는 룩들로 자연스럽게 신발장이 또 채워져 갈 거란 말이야. 그래서 보시면은 요분 같은 경우는 이런 룩 입으시고 반스인지 어떤 신발인지는 모르겠지만 단화 이렇게 매치해 주셨잖아요. 그런 걸 토대로 봤을 때 이런 좀 그린도 나쁘진 않지만 깔끔한 네이비에 이런 단화였으면 훨씬 좋았겠죠. 대부분 이런 가죽 신발 깔끔한 뭐 첼시 부츠 하나라던가 뭐 스웨이드 부츠, 아니면 보통 이런 단화로 스타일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굳이 하나 빼자면은 에어포스가 좀 맞는 것 같긴 합니다. 보통은 이런 식으로 입더라도 뭐 에어포스 블랙이나 화이트를 신는 게 아니라 이런 좀 깔끔한 스니커즈류로 매칭을 하죠. 마지막으로 질문해주신 분은 신발 가지고 있는 게 중구난방 느낌도 아니고 이제 조금 스타일을 잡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가 어떤 식으로 스타일링을 하는지, 어떤 신발을 입는지, 어떤 식으로 핏을 빼고 어떻게 컬러 매칭을 하는지, 스테디 에브리웨어만 이렇게 머물러 있지 말고 다른 브랜드랑도 같이 이렇게 좀 접해보시고 좀 스타일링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식스 신발 추천해주세요. 아식스 고민을 좀 이것저것 하고 계시네. 젤카야노로 이분은 마음을 굳히셨네. 일단 저는 하나 좀 추천드리고 싶은 게 그냥 모든 신발 시장 자체가 그런 것 같아. resell이 옛날만큼 막 그렇게 활발한 시장이라던가 resell을 주고 사야지 사람들이 많이 알아준다던가, 그냥 전 이제 그건 완전 끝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resell로 구매하시는 거는 비추천드리고, 젤카야노 모델 중에서 이렇게 resell 가격이 없는 아이템들이 되게 많아요. 이것도 그냥 깔끔하니 좋은데요. 그냥 군더더기 없는 무난한 런닝화? 우먼즈이긴 한데 전 이것도 좀 밝게 코디하신다면 좋은 것 같고요. 얘 같은 경우는 20만원까지 올라간다고 했을 때 딱 한 3, 4만원 정도 resell 붙는 거니까 요 정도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사람들이 싫어할 수 없는 블랙, 실버, dark gray 뭐 이렇게 아이보리 톤으로 조합이 돼 있어서 실패 없는 신발 조합, 요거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찾는 것 같고 뭐 요것도 나쁘진 않네요. 얘도 resell이 거의 많이 붙지는 않는 것 같고 지금 보시다시피 젤카야노 모델 자체가 그렇게 resell이 많지도 않고 resell 없는 모델들 중에서도 예쁜 아이템들이 많아서 굳이 막 이렇게 resell 주고 살 건 아닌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아식스 신발 산다면 요거 젤 님버스 요게 좀 트렌디하기도 하고 가격도 너무 비싸지도 않고 컬러도 좀 다양하게 나와서, 그리고 좀 몇몇 사이즈는 발매가보다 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네. 이런 거 사시는 걸 저는 더 추천드릴게요. 이건 실제로 봤는데 예쁘더라고요. 좀 힙한 느낌도 적당히 가지고 있어서, 그리고 이번에 또 어두운 컬러나 좀 더 베이직한 컬러감도 나왔으니까 크게 호불호 없이 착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남자 신발 투표 부탁드려요. 캐주얼 미니멀. 캐주얼 미니멀 룩을 즐겨 입습니다. 신발은 기본류들 좀 가지고 있긴 하네. 솔직히 둘 다 뭐 나쁘진 않은데 좀 둘 다 추천하고 싶지 않다? 왜냐면 지금 일단 가지고 있는 라인업이 반스 올드스쿨도 기본 클래식, 에어포스 올인도 기본 클래식, 조그백도 기본 클래식, 이런 거 라인업을 추가하면 기본 클래식 라인업들만 계속 추가되는 것 같아서 스포츠 브랜드의 운동화 말고 감성 있는 브랜드의 이런 신발을 아예 구매를 하시던가 아디다스 브랜드를 꼭 가실 거면 그럼 요거 추천드려요. 요거 괜찮아요. 데콘 괜찮아. 데콘 화이트 컬러도 있고 블랙 컬러도 있으니까 둘 중에서 고르시면 될 것 같고, 옛날에는 resell가가 꽤 비쌌거든? 지금처럼 한번 이렇게 안정된 상황이면은 저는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블랙 컬러가 좀 시크한 맛이 있고 사이즈마다 가격 차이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 캐주얼하고 좀 그냥 베이직한 느낌인데 신발 전체적으로 무너지는 느낌이나 쉐입, 가죽 질감 이런 게 되게 좀 감성있게 떨어져요. 이런 느낌이거든? 그냥 깔끔하지 않아요? 이거 되게 괜찮았어. 저는 요거 좀 추천을 드립니다. 다른 아이의 쉐입으로 가고 싶으시면 페몬트 드레스가 좀 그런 느낌일 거예요. 그래서 페몬트 알아보는 것도 방법이긴 합니다. 쉐입 다른 스니커즈 이런 쪽으로 선택해보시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카페 한번 좀 둘러보면서 구독자분들 신발장 정리랑 패션 질문 컨텐츠 한번 해봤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예정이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 카페나 컨텐츠 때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